이 등비 수열이니까요. 첫 번째 항을 A, 공비를 R이라고 했을 때 십 항까지의 합이 이라는 거죠. 그러면 알 일분의 A의 R의 십 마이너스 일은 이라고 하는 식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얘는 어떻게 됐나요? 역수가 되어버렸죠. 첫 번째 항이 A분의 일 될 것이고 공비가 R분의 일인 등비 수열이 또 십 항까지의 합이 일이다 라고 그랬죠. 일 마이너스 R분의 첫 번째 항 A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R에 R의 십 제곱이니까 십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R분의 일에 십 이거니까요. 자, 얘는 분모를 우리가 번분수네요. R분의 알 일분의 A의 R의 십 제곱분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분모 곱해서 분모로 가겠죠. A의 R의 십 제곱에 알 일분의 여기 R 곱하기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약분 약분 해주니까 A의 R의 구 제곱에 알 일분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되었다라고 하는 두 번째 식이 있고요. 자, 이 부분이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건데 얘는 A 곱하기 에이알 곱하기 에이알 제곱 곱하기 땡땡땡 이런 식으로 해서 에이알의 구 제곱. 그럼 A가 모두 몇 개가 있나요? 항의 개수는 열 개예요. 열 개. A가 열 개 있으니까 A의 십 제곱 곱하기 R은 우리가 지금 일부터 구까지죠. 일부터 구까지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이분의 n, 항의 개수가 구, n 더하기 일 이렇게 하게 되면 십 약분하니까 오, 사십오, 어, R에 사십오가 되겠네요. 자, 이 부분은 오가 최대 공약수여서 A제곱 알 구 제곱에 오. 우리가 이 일 번식과 이 번식을 활용해서 A제곱 알 구 제곱이라는 걸 유도해내야 되는데요. 여기 잘 보면 일 번식에서 알 일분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은 A분의 이가 되고요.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. 여기가 A분의 이 들어가면 A분의 이가 들어가게 되겠죠. 그러면 에이알의 구 제곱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이가 되면 A제곱 알 구 제곱분의 이가 일. 아, 그러면 A제곱 알 구 제곱은 이가 되겠네요. 이의 오 제곱이 되면서 답은 삼십이입니다.